안녕하세요. 어젯밤에 댓글로 어떤 분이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이 어떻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거를 단독으로 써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발라보고 다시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고 그 댓글에 남겼는데, 그래서 오늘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 스킨푸드 웨지 퍼프인데 이거는 제가 오늘 좀 뜰 것 같아가지고 물을 좀 적셨어요. 일부러. 그리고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 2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밝은 색이죠. 밝은 색인데 근데 이거를 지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왜 나는 잘 안 되지? 잘 안 쓰지? 이유가 뭐지? 응? 지금 질문을 해주신 게 세 가지인데요. 지속력이랑 피부 표현, 그리고 모공 끼임 현상이 있는지를 물어보셨는데 우선은 모공 끼임 현상은 아직은 없습니다. 피부 표현은 이거는 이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 자체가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타입은 아니에요. 이렇게 딱 발랐을 때 보송보송한 느낌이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피부 표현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좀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을 바른 지 또 까먹었다. 한 9시간 반, 10시간 정도 지났거든요. 지금 전혀 어떤 수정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예요. 요 입술 빼고. 댓글에서 물어보셨던 그런 모공 끼임 현상은 전혀 없는 편이거든요. 이 입술 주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밥 먹고 막 휴지로 닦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지워지긴 했는데 그거 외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기름이 이제 도는 거는 어쩔 수 없죠. 제가 파우더 처리도 아예 안 했고 그냥 파운데이션 하나만 바르고 거의 10시간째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데, 이제 보통 이 파운데이션을, 왜 이렇게 색깔이 변하지? 이게 색깔이 변하는 게, 이 화면 색깔이 변하는 게요, 이게 제가 어떤 그런 필터를 쓰는 게 아니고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또 바뀌고 색이, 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또 갑자기 또 파랗게 되고 노랗게 되고, 아 참. 이 파운데이션을 보통은 이제 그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추천을 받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. 마무리감을 굉장히 보송하게 해주지만 이 보송한 감이 매트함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그런 마무리감이 있고요. 그리고 무너질 때 굉장히 예쁘게 무너지고 진짜 예쁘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. 그리고 모공 끼임 현상도 없고 어디 뭉치는 것도 없고 괜찮은 파운데이션이라고 그런 생각이 들고요. 혹시 조금 그래도 망설여진다 그러신 분들이 계시면 사실 가장 좋은 건 내가 직접 매장에 가서 이렇게 한번 발라보고 그리고 바로 사는 것보다 한번 바르고 나서 좀 한 9시간, 8시간 정도 흐른 후에 그 무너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보시면 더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현명한 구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파운데이션이라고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내가 지성 피부이고 그리고 트러블이 있는 피부다라고 해서 너무 그런 매트한 더블 웨어를 쓰는 것보다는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처럼 마무리감은 보송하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화장이 무너지면서 나의 기름과 이렇게 적절하게 좀 잘 어우러지면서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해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오히려 그래서 저는 더블 웨어보다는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을 더 추천드려요. 근데 이거는 조금 개인적인 그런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각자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댓글 주신 분께서 좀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만약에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들 중에서 혹시 또 조금 이렇게 궁금하다 하실 생각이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좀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갖고 있는 제품 선에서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진짜 파운데이션만 발랐어요. 오늘은 눈화장도 안 하고 볼터치도 심지어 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.
정말 생 그대로 이 파운데이션 자체를 좀 테스트를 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, 사실 좀 시간이 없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오늘 정말 좀 의도치 않게 파운데이션만 바른 채로 이렇게 좀 오늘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, 혹시? 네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